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사, 이십삼 일 오후 세 시 오십삼 분입니다. 음, <coughs> 예, 현재 칠십이 개 종목을 보유하고 있고요. 예, 종목 교체가 좀 있었고, 오늘 특이한 점으로는 예, 대덕 일 호. 아, 이거 버-, 장막판에 아주 버티는데 힘들었습니다. 이거. 예, 삼 분 차트로 보면 예, 장막판, 장막판 한 시간 전부터 계속 깨고, 깨, 깨고 올라가고, 깨고 올라가고 이러더라고요. 예, 그, 절반의 이익만 챙긴다 생각하고 버티니까 버텨지더라고요. 예. 어, 왜 깼는지 이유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기억나는 매매가, 예, 예, 크라운 제가 우, 예, 뭐, 지금 뭐 불타기 했는데, 여기 보면 오늘 상한가 종목이 크라운, 크라운 해태 제가 우, 홀, 홀, 크라운 해태 홀딩스 우선주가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상한가 들어가니까 크라운 제가도 같이 움직이길래 아, 얘도 상한가 들어가는구나 했는데, 그래서 불타기를 좀 일찍 했더니, 예, 불타기를 조금 일찍 했더니 그냥 쭉 빠지더라고요. 예. 아, 그때 느꼈죠. 아, 좀 이게 뭐 사실 불, 불타기를 이십 퍼센트 이익 냈을 때 하려고 했는데, 오늘 뭐 상한가 들어가면 한 이십삼 퍼센트? 예, 이익이 그 정도밖에 안 됐, 안 됐기 때문에 버틸라고, 우선주 같은 경우는 상하폭이 움직일 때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버틸라고 했으면 사실은 불타기가 들어가면 안 되고 그냥, 그냥 버텼어야 돼요. 그냥, 예, 가만히 지켜보고 내일 매수한다 생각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너무 일찍 들어갔습니다. 예, 예, 확신은 없어요. 주식시장에, 주식시장에 뭐 가격을 뭐 확실하게 안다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주식시장에 아, 그냥 느낌으로 가겠다 해서 들어가고, 아니면 뭐 손절매하거나 익절매로 나와야 되는 거고, 어? 그리고 날아가는 건 뭐 맞출 수 없는 부분이고, 뭐 들어갔는데 떨어졌다 그러면 손절매하고 뭐 그거지. 아, 이거 난 들어갈 줄 알았어 이런 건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예, 주식시장에 그런 건 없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오늘 매수한 종목 중에 예, 한화생명 한번 예, 매수해 봤습니다. 예, 낙폭 과대로, 예, 요거 빨간 선, 예, 이런, 이런 종목 원래 안 들어가는데, 예, 그 뭐야, 롯데케미칼인가? 뭐더라? 롯데, 음, 롯데 손해보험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예, 한화생명 하나 매, 한번 매수해봤습니다. 한화생명, 한화생명. 예, 낙폭과대로 한번 뭐 여기까지 이천백 원까지는 한번, 예, 이천 원까지 한번 갈까 안 갈까? 아유, 그거 모르죠 뭐. 안 가면 손절매하고 가면 이익 조금 남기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손실이 지금 많이 늘어났거든요. 보면, 예, 많이 늘어났고, 지금 기존에 십 퍼센트, 십구만 원, 뭐 이십만 원 들어간 거, 이제 오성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손실 났을 때 들어간 거고, 파워넷이나 뭐 에스엔유 이런 거는 예, 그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예, 삼십 퍼센트 그럴 때 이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좀, 예, 촘촘하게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좀 걸리고 마음이. 그래서 지금 손실이 지금, 예, 지금 물린 거에서 지금, 어, 물타기 한 거에서, 예, 손실이 지금 계속 나오십니다. 뭐, 어, 그건 뭐, 이제, 이제가 제일 힘든 시기예요. 사실 제 기법에서 제일 힘든 게, 이제 가면 갈수록 이 빨간 건 점차 없어지고, 예, 파란 것만 남는 상황이 오거든요. 물린, 물린 게 이제 빨리 이게 빠져나오지 못하면은, 반등이 좀 나, 나와주지 않으면, 예, 이거 빠져나오기 힘들거든요. 한번 물려버리면. 그래서, 어, 그 시기에 과연 어떻게 이게 전개가 될지 저도 지금 장담을 하지 못합니다. 예, 장담을 하지 못하고, 음, 뭐 한번 매매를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고 포기하지 않고 한번 해보고 실패, 실패, 이제 패배를 인정할 때까지 한번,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직은 파란 게 많습니다. 예, 빨간 게 이렇게 있고. 음, 그 다음에 오늘 대덕 일 호, 예, 이십 퍼센트, 어, 이익 났을 때 다시 십만 원, 예, 불타기 또 했습니다. 예, 거의 뭐, 예, 불타기 했고요. 어, 그래서 지금 삼십만 원이 들어간 거고, 불타기 두 번을 했습니다. 예, 불타기 두 번을 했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예, 거의 뭐, 그러니까 장, 이 월봉에서 이 장대봉 하나가, 장대봉 하나를 깨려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게 거의 삼, 삼 개월 이상은 지나야지, 예, 뭐, 손절매를 하든지 아니면, 어, 이익을 내고 빠져나오는지 이걸, 예, 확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 뭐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예, 계속 그냥 버티는 겁니다. 예. 뭐 물타기 하, 하는 가격대까지 오면은 물타기 하고, 뭐 원칙대로, 예, 물타기는 이, 사, 이십, 사십, 육십, 예, 하, 예, 손실 날 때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오늘 또 기억나는 매매가, 음, 예, 골드퍼시픽 이게 약 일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었어요. 십구만 팔천 원이 들어갔는데 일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었는데, 예, 그냥 거, 그냥 이십만 원까지는, 예, 물타기 한번 들어가는 종목은 그냥 버, 버티고, 예, 수익을 좀 더 챙길 수 있는 방향으로 지금 하려고 합니다. 예, 삼십만 원부터는 그냥, 예, 좀 수익이 뭐 수익이 나면 그냥 뭐 크게 갈 것 같지 않으면 그냥, 어, 익절하는 걸로, 삼십만 원 물타기까지는 익절하는 걸로 하고, 이십만 원까지는 버티고, 에, 물타기든 손절매든, 예, 오면 오는 자리에서, 예, 그 원칙대로 가겠습니다. 예, 현재 현금은 육백삼십만 원 정도 있고요. 예, 종목은 칠십이 개 종목이 있습니다. 자, 오늘 매수한 종목, 예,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오늘, 에, 휴젤, 휴젤, 에, 휴젤, 휴젤을 좀 너무 높은 데서 좀 매수했다고 판단해서, 어, 그냥, 에, 휴젤하고 디엔씨 미디어는 모두, 에, 그냥, 음, 매도했습니다. 그냥 이익 났을 때 그냥 매도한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포스코 아이티씨도, 아이씨티도, 예, 너무 높은 곳에, 너무 높은 곳에 매수했다 판단해서, 예, 그냥 이런 종목은 그냥 눌림목이 여기까지 와주면 절반 정도까지 와주면 한번 들어가 볼 만한데, 지금 뭐 한 뭐 팔십 퍼센트 가까이 뭐 이렇게 올라간, 뭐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간 상태에서는, 예, 좀 부담이 돼가지고, 예, 그냥, 어, 어, 부담이 돼서, 예, 그냥, 아, 이런 종목은 건들지 않는 걸로, 예, 이런 건 그냥 눌림이 오면, 예, 매수하는 걸로. 예. 그다음에 러셀을 오늘, 예, 지금 사십만 원 정도 들어간, 물타기를 사십만 원 들어갔거든요, 러셀을. 그래서 그냥, 예, 익절, 예, 다만 이천 원이라도 이, 예, 이익 나는 선에서, 예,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예, 평균 단가 이천칠백구 원에 매도했는데 오늘 삼천 원까지 갔네요. 예, 뭐 이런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뭐 이, 이 부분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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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기에서 당해가지고 더 기다리지 않느냐 하는데 그냥 저는 만족합니다. 예, 사십만 원, 예, 예, 물린 거, 예, 빠져나왔으니까요. 예, 그냥 만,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유 종목, 예, 오늘 새로 산 종목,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우선주 지금 대덕 일 호가 계속 버텨주면, 아, 우선주가 한꺼번에 또 이제 하나의 테마를 형성하지 않을까 해서, 예, 예, 동양 사무비 한번 매수해 봤습니다. 예.
예, 손절매수는 예, 요 장대봉 큰 거가 되겠습니다. 큰 장대봉 요거 되겠고요. 나 유안타증권 우선주, 예, 뭐 골든크로스 나서 예, 버티고 있는 종목이죠. 요 음봉, 예, 장대 음봉, 요거 예, 역, 역망치형, 요 하단부 여기 손절매수 잡겠습니다. 예, 그 다음 농심, 그 다음 농심, 예, 저기 이십일선 근처에서 예, 한번 매수해봤습니다. 예, 농심 이십일선 근처에서 한번 매수해봤고요. 어, 손절매수는 농심은 예, 뭐 여기 정도, 예, 이십이만 구천 원, 이십삼만 원 정도 되겠네요. 예, 여기 정도. 예, 손절매수 잡고요. 그 다음에 한화생명, 예, 이건 낙폭과대로, 예, 요, 야, 장대 양봉 요거, 예, 여기쯤 손절매수 되겠습니다. 한 천삼백 원 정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 예, 골든크로스 났고요. 예, 조정 시점이라 판단했고요. 예, 손절매수는 예, 여기쯤 잡겠습니다. 음, 예, 요 장대봉 되겠습니다. 장대봉 하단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노레이, 예, 음, 골든크로스, 예, 조정으로 봤습니다. 어, 요건 손절매선을, 음, 여기 좀 잡겠습니다. 예, 요봉, 요봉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요봉 하단부, 예, 육천사백 원대 되겠습니다. 그다음 케이티, 케이지이티에스, 아, 예, 요거는, 예, 역시, 예, 골든크로스인 상태에서 이십일선에 위에서 놀고 있어서 한번 매수해 봤고요. 예, 손절매수는, 음, 예, 여기쯤 되겠습니다. 삼천, 삼천 원대가 되겠네요. 예, 요선입니다. 예, 지지선. 지지선 세 개 나오죠? 네 개, 네 개. 예, 지지 네 번 된 여기. 예, 여기 깨지면 예, 손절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다음 미코 바이오메드. 아, 역시 이게 여기서 매수를 했더니 여기까지 떨어지네요. 예, 사실 여기서 이제 일 차 매수가 들어가려면 여기서 들어갔어. 오늘 들어갔어야 하는데. 예, 물타기 한번 들어갔습니다. 예. 미코 바이오메드 보고 지금, 예, 아마 요 디엔씨 미디어하고 휴젤, 예, 그다음 포스코 아이씨티를 예, 그냥 익절한 것 같습니다. 아, 로보로보, 로보로보는, 음, 손절매선을, 예, 음, 예, 요, 요 장대봉 잡겠습니다. 예, 요거, 요거, 예, 요 장대봉 잡겠습니다. 요 장대봉 하단부요. 예, 사천 원 되겠습니다. 아, 크라운제과우는, 예, 이건 뭐 불타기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컬러레이, 예, 컬러레이 그때 매, 이익 내고 매도했고, 예, 다시 또, 어, 재매수했으면 더 떨어져 가지고요. 예, 여기 하단부, 요 장대봉 하단부, 여기에 매, 예, 매, 손절매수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매매에서, 예, 제일약품, 음, 매도했는데, 예, 예, 구 퍼센트 정도, 예, 한번 무-, 불타긴 했는데, 어, 불타기 했는데 그 절반이, 절반을 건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예, 한, 예, 팔, 구 퍼센트 챙긴다 생각하고, 예, 그냥, 예, 매도했더니 사만 팔천오백오십 원 매도했더니, 예, 쭉 빠졌네요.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계속 매매가 이루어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허스키김이었습니다.